아빠, 우리 왔어요. 묘지에서 들려온 어린 목소리에 강일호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아들 민재의 묘비 앞 세 명의 남자아이들이 무릎을 꿇고 앉아 있었어요. 아이들은 크레파스로 그린 그림을 조심스럽게 묘비에 놓았습니다. 저 아이들. 강일호의 다리에서 힘이 빠졌어요. 아이들의 얼굴이 죽은 아들과 똑같았습니다. 세 명 모두. 옆에서 아내 김서연이 비명을 질렀어요. 여보, 저게. 그녀의 몸이 흔들렸습니다. 그 자리에 쓰러졌어요. 서연아. 강일호가 아내를 부축했습니다. 그때 멀리 나무 뒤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요. 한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강일호의 눈이 커졌어요. 채린이. 며느리였습니다. 5년 전 집에서 쫓아낸 며느리 윤채린. 강일호는 떨리는 손으로 묘비 옆에 놓인 그림을 집어들었어요. 거기에는 삐뚤삐뚤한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에게 민준, 민서, 민우 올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충격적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일 새로운 감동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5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띠링. 서점 문이 열렸어요. 윤채리는 계산대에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손님이 책 두 권을 가져왔어요. 채리는 바코드를 찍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15,000원입니다. 작은 동네 서점. 손님이 많지 않았어요. 채리는 이곳에서 5년째 일하고 있었습니다. 월급은 110만 원. 저녁 6시. 퇴근 시간이었어요. 내일 봐요, 사장님. 채린아, 수고했어. 버스를 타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반지하 월세방. 25만 원. 문을 열자 세 아들이 달려왔어요. 엄마. 민준이, 민서, 민우. 5살 된 세 쌍둥이가 채린의 다리를 붙잡았습니다. 우리 아가들, 엄마 왔어. 이웃집 할머니가 나왔어요. 애들 잘 놀았어. 이거 반찬이야. 고맙습니다, 할머니. 할머니는 한 달에 30만 원 받고 아이들을 봐주셨어요. 저녁을 먹였습니다. 계란말이와 김치. 아이들 셋이 작은 상에 둘러앉았어요. 엄마, 맛있어요. 많이 먹어. 아이들을 씻기고 재웠습니다. 세 아들이 나란히 누워 잠들었어요. 9시. 채린은 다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편의점 유니폼. 밤 11시부터 다음 날 아침 7시까지. 야간 알바. 월급 80만 원. 할머니가 다시 와주셨어요. 다녀올게요. 버스를 타고 편의점으로 갔습니다. 밤 공기가 차가웠어요. 새벽 4시. 편의점은 조용했습니다. 체리는 핸드폰을 꺼냈어요. 사진첩을 열었습니다. 아이들 얼굴. 그리고 남편 민재의 사진. 여보, 우리 잘하고 있죠? 5년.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5년이 됐어요. 그날이 떠올랐습니다. 마지막 전화. 여보, 현장 점검 다녀올게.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체리는 눈을 감았습니다. 아니야. 지금은 생각하면 안 돼. 새벽 7시. 퇴근했습니다. 집에 도착했어요. 할머니가 나가시고 체리는 소파에 누웠습니다. 오후 2시까지 자야 해요. 그리고 다시 서점으로. 눈을 감았습니다. 피곤했지만 괜찮았어요. 우리 잘하고 있어. 토요일 아침, 체리는 아이들과 함께 작은 공원에 나왔습니다. 엄마, 그네 태워주세요. 민준이가 손을 잡아 끌었어요. 체리는 아이들을 번갈아 그네에 태웠습니다. 옆 벤치에 앉은 엄마들이 수군거렸어요. 저 사람 맨날 혼자네. 남편은 어디 간 거래? 체리는 들은 척하지 않았습니다. 익숙했어요. 민서가 달려왔어요. 엄마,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체리는 지갑을 열었습니다. 1,000원짜리 3장뿐. 미안해. 집에 가서 수박 잘라줄게. 민우가 말했어요. 엄마, 괜찮아요. 체리는 아이들을 안았습니다. 바로 그 시각, 일신건설 본사 대회의실 기자 간담회가 열리고 있었어요. 강일수 부회장이 단상에 섰습니다. 저희는 무엇보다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기자들이 받아 적었어요. 고인이 된 조카를 생각하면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박수가 터졌습니다. 그날 밤, 체리는 편의점 계산대에 앉아 있었어요. 텔레비전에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일신건설 강일수 부회장, 사회공헌 활동으로 화제. 화면에 강일수가 고아원을 방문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체리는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저 사람, 시아버지 동생, 장례식장에서 자신을 쫓아낸 그 남자. 체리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일요일 오후, 체리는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다음 주 목요일에 아빠 보러 가자. 아빠요? 응. 아빠 기일이야. 민준이가 물었습니다.
기일이 뭐예요? 아빠를 기억하는 날이야. 일찍 일어나야 해. 새벽 4시에 출발하거든. 네. 저녁이 됐습니다. 체리는 라면을 끓였어요. 계란 하나를 넣고 셋이 나눠 먹었습니다. 엄마는 안 먹어요? 엄마는 아까 먹었어. 거짓말이었어요. 아이들을 재우고 체리는 통장을 꺼냈습니다. 잔액 53만 원. 다음 주 월세 25만 원. 할머니 돈 30만 원. 벌써 마이너스네. 한숨이 나왔어요. 체리는 서랍을 열었습니다. 결혼식 사진. 하얀 드레스를 입은 체린과 턱시도를 입은 민재. 여보, 우리 잘하고 있죠? 불을 껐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5년 전 장례식장. 검은 상복을 입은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체리는 빈소 앞에 무릎 꿇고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 민재의 영정 사진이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문상객들이 줄을 섰습니다. 강일호와 김서연은 조문객들에게 고개를 숙였어요. 체리는 그 옆에서 절을 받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입덧이 심했거든요. 임신 3개월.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갈 무렵 체리는 김서연 앞에 섰어요. 어머님. 김서연이 차갑게 쳐다봤습니다. 뭐야? 체린이 입을 열려는 순간 강일수가 끼어들었어요. 형수님, 지금은 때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님께 드릴 말씀이. 강일수가 체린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형님 장례식인데 무슨 말을 하려는 거예요? 김서연이 고개를 돌렸어요. 나 좀 쉬어야겠어. 어머님, 잠깐만요. 하지만 김서연은 가버렸습니다. 강일수가 체린에게 속삭였어요. 형수님, 아들도 못 낳는 몸이라며요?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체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당신이 임신했다는 거짓말로 우리 집안에 매달리려는 거 다 알아요. 조용히 사라지는 게 좋을 거예요. 체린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장례식 다음 날, 강일호가 체린을 불렀습니다. 체린아, 앉아라. 체린은 소파에 앉았어요. 너를 보면 민재가 생각나서 견딜 수가 없구나. 김서연이 덧붙였어요. 당신 때문에 우리 아들이 현장에 간 거 아니야? 임신했다고 남편 붙잡지 않아서 당신이 우리 아들 죽인 거야. 아, 아니에요. 강일수가 끼어들었어요. 위로금 3천만 원 드리겠습니다. 조용히 사시는 게 어떨까요?
체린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 사실은. 뭐? 체린이 배에 손을 얹었어요. 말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강일수의 차가운 눈빛, 김서연의 적대적인 표정, 체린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날 밤 체린은 짐을 쌌어요. 강일호가 말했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나가거라. 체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택시를 탔습니다. 어디로 가시나요? 서울역이요. 창밖을 바라봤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뱃속 아기에게 속삭였어요. 미안해. 엄마가 말하지 못했어. 서울역 찜질방. 체리는 일주일을 그곳에서 보냈습니다. 작은 도시행 버스표를 샀어요. 월세 30만 원짜리 반지하 원룸을 얻었습니다. 산부인과를 찾았어요. 쌍둥이시네요. 아니 잠깐. 3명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체린의 눈이 커졌습니다. 세 명이요? 네. 보호자는요? 혼자예요. 임신 7개월. 편의점 야간 알바를 구했습니다. 허리가 아팠어요. 하지만 일해야 했습니다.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조산 위험이 있으니 안정이 필요하다고. 일을 그만뒀습니다. 통장 잔액 80만 원. 새벽 4시. 진통이 시작됐어요. 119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어요. 보호자 연락처 주세요. 없어요. 혼자예요. 제왕절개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아기 울음소리. 첫째, 둘째, 셋째. 축하드려요. 건강한 아드님 세 분 낳으셨어요. 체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마워요. 여보. 입원비 350만 원. 대부업체에 전화를 걸었어요. 이자율 연 30%. 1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겨울밤, 막내 민우가 고열로 쓰러졌어요. 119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준이와 민서는 집에 혼자 남겨뒀어요. 응급실. 의사가 나왔습니다. 폐렴입니다. 즉시 입원해야 해요. 최소 200만 원은 필요합니다. 체린의 다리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보호자 연락처 주실 수 있나요? 체린은 복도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시어머님. 그 이름이 화면에 떴어요. 체린은 5분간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손가락이 떨렸어요. 전화를 걸까? 하지만 기억났습니다. 당신이 우리 아들 죽인 거야. 체리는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대신 대부업체 번호를 눌렀어요. 그날 밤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문을 열었어요. 민준이와 민서가 울고 있었습니다. 엄마. 체리는 아이들을 안았어요. 미안해. 다음 날 아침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복지사였어요. 신고가 들어와서 왔습니다. 아이들 혼자 방치됐다고요. 체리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 아이들 데려가지 마세요. 제가 잘할게요. 이번 한 번만 봐드릴게요. 문이 닫혔습니다. 체리는 아이들을 꼭 안았어요. 그날부터 다짐했습니다. 절대 도움을 요청하지 않겠다고. 4년이 흘렀습니다. 아이들은 5살이 됐어요. 기일날 아침, 새벽 4시. 아이들아, 일어나야 해. 민준이, 민서, 민우가 눈을 비볐어요. 아빠 보러 가야지. 버스를 탔습니다. 첫 번째 버스. 1시간 후 갈아탔어요. 두 번째 버스. 또 1시간. 세 번째 버스. 아침 9시. 묘지에 도착했습니다. 아이들아, 저기가 아빠 계신 곳이야. 체리는 도시락을 펼쳤어요. 김밥과 과일. 아이들도 그림을 꺼냈습니다. 할아버지에게. 민준, 민서, 민우 올림. 여보, 우리 아이들이에요. 그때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체리는 깜짝 놀라 나무 뒤로 숨었어요. 고급 승용차에서 노부부가 내렸습니다. 시부모님, 5년 만이었어요. 조용히 해야 해. 강일호 부부가 묘비로 걸어왔습니다. 김서연이 도시락을 발견했어요. 여보, 이건 뭐예요? 크레파스 그림도 집어들었습니다. 체리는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들키면 안 돼. 하지만 민우가 기침을 했습니다. 나뭇가지가 부러졌어요. 강일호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누구야? 체리는 아이들을 끌고 뛰었어요. 김서연이 소리쳤습니다. 저기 사람 있어요. 체리는 뒤돌아봤습니다. 눈이 마주쳤어요. 강일호가 멈췄습니다. 채린이. 김서연도 달려왔어요. 그리고 아이들을 봤습니다. 세 쌍둥이. 죽은 아들과 똑같은 얼굴. 여보, 저 아이들. 강일호의 다리가 풀렸어요. 체린아, 저 아이들이. 체리는 아이들을 감쌌습니다. 오지 마세요. 저 아이들이 우리 손주들이야. 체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돌아서서 뛰었어요. 김서연이 울부짖었습니다. 체린아, 제발. 버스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강일호 부부가 보였어요.
강일호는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김서연은 그림을 꼭 쥐고 울고 있었어요. 버스가 출발했습니다. 민준이가 물었어요. 엄마, 왜 도망쳐요? 채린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 받지 않았어요. 채린은 핸드폰을 껐습니다. 5년 동안 숨어 살았는데 이제 끝인가요? 하지만 알고 있었어요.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걸. 그날 밤 강일호는 서재에 앉아 있었습니다. 김서연이 들어왔어요. 손에 아이들 그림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 뭘 본 거예요? 강일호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새손주, 죽은 아들과 똑같은 얼굴. 매년 기일날 묘지에 놓여있던 도시락. 그게 채린이었어요. 5년 동안. 김서연이 울먹였습니다. 우리가 무슨 짓을 한 거예요? 강일호는 전화를 들었어요. 사설 탐정을 불렀습니다. 윤채린을 찾아줘. 윤채린. 지금 당장. 사흘 후 탐정이 보고서를 가져왔어요. 강일호는 첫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현주소 반지하 월세 25만 원. 직업 서점 계산원 월 110만 원. 편의점 야간 알바 월 80만 원. 대부업체 빚 830만 원. 5년간 이자 1200만 원. 새 쌍둥이 출생신고서. 아버지 강민재. 강일호의 손이 떨렸습니다. 매년 기일날 새벽 출발. 버스 3번 갈아탐. 김서연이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탐정이 더 충격적인 내용을 말했어요. 며느리님, 특이한 경력이 있습니다. 뭔데? 전직 국가대표 수영선수입니다. 강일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라고? 10년 전 국가대표였습니다. 어깨 부상으로 은퇴했고요. 재활 중 서점에서 도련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탐정이 사진을 꺼냈어요. 젊은 채린이 수영복을 입고 금메달을 목에 건 사진. 국가대표? 김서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왜 우리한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탐정이 대답했습니다. 장례식 당일 의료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뭔가 이상한 점이 있나? 네. 며느리님 임신 기록이 조작됐습니다. 강일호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뭐? 유산했다는 거짓 소견서가 있었습니다. 누가 만든 건지 추적했습니다. 누구야? 탐정이 서류를 내밀었어요. 병원장과 접촉한 사람. 강일수 부회장님입니다.
거래 금액 2억 원. 강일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탐정이 계속 말했어요. 그리고 회사 자금 30억 원 횡령 기록, 경쟁사 기밀 유출, 모두 강일수 부회장과 연결됩니다. 김서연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럼 민재 사고도. 탐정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5년 전 건물 붕괴 사고, 안전점검 기록이 조작됐습니다. 강일수 부회장이 고의로 생략했고 도련님을 그 현장으로 유인했습니다. 강일호는 주먹으로 책상을 쳤어요. 동생이, 내 동생이. 김서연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가 며느리를 쫓아낸 거예요. 임신했는데도. 강일호는 탐정에게 말했습니다. 증거 확보해. 모든 거래 기록, 의료 기록, 통화 기록. 다. 네, 회장님. 탐정이 나갔어요. 강일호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채린아, 미안하다. 김서연이 울었습니다. 우리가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손주들이 있었는데. 5년 동안. 강일호가 말했습니다. 당장 채린을 찾아가야 해. 김서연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무릎 꿇고 빌어야 해요. 강일호는 코트를 입었습니다. 가자. 우리 며느리한테. 두 사람은 차에 올랐어요. 채린의 집 주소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창밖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강일호는 떨리는 손으로 핸들을 잡았습니다. 용서받을 수 있을까? 빗속을 뚫고 차가 달렸습니다. 낡은 빌라 앞에 도착했어요. 강일호 부부는 차에서 내렸습니다. 김서연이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눌렀어요. 문이 열렸습니다. 채린이 나왔어요. 왜 오셨어요? 목소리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김서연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채린아, 미안해. 장례식장에서 내가 한 말. 당신이 우리 아들 죽였다고 했던 거. 정말 미안해. 강일호도 고개를 숙였어요. 그때 내가 뭔가 말하려고 했지? 나는 무시했어. 정말 잘못했어. 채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님께 말하려고 했어요. 뱃속에 아기들 있다고. 그런데 강일수 씨가 거짓말이라고 했어요. 김서연이 채린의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강일호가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채린아, 이것 좀 봐. 채린은 서류를 펼쳤어요. 의료기록 조작, 병원장 매수, 2억 원 거래. 이게 뭐예요? 강일수가 조작한 거야. 내가 유산했다는 거짓 진단서.
회사 자금 30억 원 횡령, 경쟁사 기밀 유출, 그리고 민재 사고도. 채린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사고요? 안전점검을 고의로 생략했어. 민재를 그 현장으로 유인했고 회사를 차지하려고 내 아들을 죽인 거야. 채린은 주저앉았습니다. 그럼 여보가. 강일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내일 기자 회견 열겠어. 모든 걸 밝히겠어. 그리고 채린아, 우리 손주들 만나게 해줄 수 있겠니? 채린은 눈을 감았습니다. 한참을 침묵이 흘렀어요. 채린이 입을 열었습니다. 도움은 필요 없어요. 하지만 이제는 제가 선택하고 싶어요. 5년 전에는 제가 선택권이 없었어요. 쫓겨났고 혼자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이 아이들은 제가 지켰어요. 혼자서. 그게 자랑스러워요. 이제는 아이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알 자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하겠어요. 제 선택으로 천천히 다시 시작하는 걸. 강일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다, 채린아. 김서연이 채린을 안았어요. 빗소리가 잦아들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호텔 대연회장, 수십 명의 기자들이 모였습니다. 강일호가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오늘 중요한 발표를 하겠습니다. 며칠 전 저희는 5년간 잃어버렸던 가족을 찾았습니다. 제 며느리 윤채린과 세 쌍둥이 손주들입니다. 기자들이 술렁였어요. 김서연이 말했습니다. 며느리는 남편이 세상을 떠났을 때 이미 임신 3개월이었어요. 하지만 저희는 몰랐습니다. 강일호가 증거를 들어 보였어요. 제 동생 강일수가 의료보고서를 조작했습니다. 병원장 매수 2억 원, 회사 자금 30억 원 횡령, 그리고 제 아들 민재의 사고도 조작했습니다. 기자들이 충격받았습니다. 뒤쪽에서 강일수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형님, 이것은 오해입니다. 강일호가 차갑게 말했어요. 증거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경찰이 들어왔습니다. 강일수 씨 긴급 체포합니다. 수갑이 채워졌어요. 강일수는 끌려나갔습니다. 한 달 후, 새 쌍둥이 생일 잔치. 민준이, 민서, 민우가 큰 케이크 앞에 섰어요. 할아버지, 케이크 정말 커요. 김서연이 아이들을 안았습니다. 우리 손주들 생일이니까 이제부터 매년 축하해줄게. 촛불을 켰습니다.
5개. 아이들이 소원을 빌었어요. 후. 촛불이 꺼졌습니다. 채린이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강일호가 다가왔어요. 채린아, 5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채린이 미소 지었습니다. 괜찮았어요. 제 선택이었으니까요. 이제는 우리가 함께할게. 감사해요. 민준이가 달려왔어요. 엄마, 정말 행복해. 민서와 민우도 따라왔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고 좋아요. 채린은 아이들을 안았어요. 그래. 우리 이제 행복하게 살자. 강일호가 민재 사진을 들었습니다. 민재야, 내 아이들이 이렇게 훌륭하게 자랐어. 김서연이 옆에 섰습니다. 민재야, 엄마가 큰 실수를 했어. 하지만 이제 바로잡았어. 채린도 사진을 바라봤어요. 여보, 우리 아이들 다 컸죠? 민우가 사진을 가리켰어요. 아빠, 우리 생일이에요. 가족 모두가 하나로 모였어요. 5년간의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오해와 슬픔이 있었지만 진실이 가족을 다시 모았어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